몇 해 전 나는 체력 회복을 위해 산속의 작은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도시 생활에 지친 나는 자연의 품에서 평안을 찾고자 했고 이 마을은 그러기에 완벽해 보였다. 마을은 작고 조용했지만 자연은 경이로울 만큼 아름다웠다. 나는 이곳에서 이틀을 묵을 계획이었고 첫날 마을을 돌아다니며 분위기를 만끽했다. 해가 저물고 어스름이 깔릴 무렵 나는 저녁을 해결하고 숙소로 돌아가려 했다. 그때 마침 마을의 한 노인이 내게 다가왔다. 그는 친절하게 마을에서 가장 맛있는 전통 음식을 파는 작은 식당을 추천해 주었다. 그의 친절함에 감동한 나는 그 식당으로 향했다. 식당은 작은 집을 개조한 듯한 공간으로 내부는 아늑하고 전통적인 분위기로 가득했다. 주인은 할머니 한 분이셨고 그녀는 반갑게 나를 맞이해 주었다. 그녀는 거의 모든 요리가 마을 내에서 직접 키운 재료로 만든다고 자랑했다. 나는 음식을 주문하고 그녀가 주방으로 들어가는 걸 보며 기다렸다. 식사가 시작되었고 음식은 기대 이상으로 맛있었다. 나는 할머니의 추천에 따라 그날의 특선을 추가로 주문했다. 잠시 후 음식이 나오고 나는 그 맛에 흠뻑 빠져들었다. 그런데 식사를 마칠 때쯤 나는 식당의 벽에 걸린 낯선 사진들이 눈에 띄었다. 사진들은 식당을 찾은 손님들의 모습으로 보였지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모든 사진 속 사람들은 유난히도 무표정하고 무력해 보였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나는 이상한 기분에 좀처럼 잠이 오지 않았다. 창밖에서는 바람이 기괴한 소리를 내며 불고 있었고 나는 계속해서 식당에서의 사진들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마을을 떠나기 전 어제 나를 반갑게 맞이해준 노인을 다시 만났다. 나는 그에게 식당에서 겪은 일과 사진들에 대해 물었다. 그러자 그의 표정이 급격히 굳어졌다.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나지막히 말했다. 그 식당, 우리는 그곳에 가지 않아요. 그곳은 외지인들을 위해 열려있을 뿐 마을 사람들은 발을 들이지 않아요. 그의 말은 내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그때 갑자기 내가 느꼈던 낯선 불쾌감의 정체가 무엇인지 어렴풋이 알 것 같았다. 마을을 빠져나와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 길, 나는 휴대폰을 열어 식당에서 촬영한 사진들을 보았다. 그런데 사진 속 내 모습이 이상하게 변해 있었다. 내 얼굴 또한 식당의 벽에 걸린 손님들처럼 공허한 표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혼란스럽고 두려웠다. 마치 무슨 저주에라도 걸린 것처럼. 그 사건 이후 나는 그 마을에 아무것도 믿을 수 없게 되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때의 기억은 차츰 잊혀졌지만 사진 속의 내 모습은 지금도 종종 악몽으로 되살아난다. 마을 사람들의 경고를 무시하고 열린 마음으로 접근했던 내 자신이 너무나도 후회스러웠다. 그리고 나는 아무도 그 식당에 가지 않도록 조심할 것을 조언한다. 마을에서의 그 기묘한 친절은 내가 예상치 못했던 방식으로 내 인생에 깊은 흔적을 남겼다.
두 번째 이야기. 한밤중 깊은 산속에 위치한 작은 마을이 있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대대로 이 마을에 정착하여 살아왔고 외지인들은 거의 찾아오지 않는 곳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곳이 평화로운 환경을 사랑했지만 동시에 마을 주변 숲에 기이한 전설을 두려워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숲에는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존재가 있다고 했다. 그는 어둠 속에 숨어 있다가 숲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그림자를 낚아채어 그들을 사라지게 만든다고 했다. 그 누구도 그림자 사냥꾼을 본 적은 없었지만 숲에서 실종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들려오곤 했다. 어느 날 도시에서 온 한 젊은 커플이 마을을 방문했다. 그들은 이야기에 호기심을 느끼고 전설의 진위를 확인하고자 숲을 탐험하기로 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들을 말리려 했지만 젊은 커플은 웃으면서 말하길 그림자 사냥꾼은 흥미로운 이야기에 불과할 뿐이에요. 아무것도 아닐 거예요. 결국 그들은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두터운 장비를 챙기고 숲속으로 들어갔다. 처음에는 별다른 일이 없었다. 그들은 아름다운 나무 사이를 지나며 사진도 찍고 즐겁게 대화를 나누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숲은 점점 더 어두워졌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그들의 사이에선 자연스레 대화가 줄어들었고 어딘가 모르게 기분 나쁜 적막감이 감돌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커플은 수상한 낌새를 느꼈다. 누군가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주변을 둘러보았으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순간 여자친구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발을 헛디뎠다. 그녀는 무언가 날카로운 것을 밟고 쓰러진 것이다. 남자는 그녀에게 달려갔지만 발목이 이상하게 비틀어진 그녀의 그림자가 이상하게 흔들리는 것을 보았다. 그리고 바로 그때였다. 숲 전체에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곳에서는 결코 들어본 적 없는 소리였다. 무언가가 그들 주위를 맴돌고 있었다. 남자는 공포에 질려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그곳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 순간 남자의 그림자가 이상하게 기이한 모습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그 그림자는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비틀거리며 움직였다. 둘은 급히 숲을 빠져나가기 위해 몸을 돌렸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는 방향을 가늠하기가 어려웠다. 그들은 더욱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고 말았다. 그때마다 그 기이한 웃음소리는 더욱더 또렷이 들려왔고 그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마다 그림자가 더욱더 이상하게 흔들렸다. 한참을 뛰고 달린 끝에 그들은 마침내 마을의 경계에 도달했다. 한 사내가 마을 입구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그림자 사냥꾼의 전설을 이야기해준 바로 그 늙은 사내였다. 그는 그들에게 다가와 말했다. 전설은 사실이고 그 그림자 사냥꾼은 당신들이 뒤를 계속해서 따라올 것입니다. 절대 숲속으로 다시 들어가지 마시오. 공포에 질린 그들은 마을을 떠날 수밖에 없었다. 이후로 그들은 결코 숲 근처에 다시 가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의 경험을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다. 다만 그들은 가끔씩 그림자가 이상하게 느껴질 때마다 그날의 공포를 떠올리곤 했다. 그 후로도 마을에서는 때때로 숲속에서 이상한 웃음소리가 들려온다는 이야기가 전해졌고 숲은 결국 검은 그림자 숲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다. 누구도 그곳을 향해 발길을 돌리지 않았다. 그곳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고 무섭게 변해버렸다. 그림자 사냥꾼은 여전히 그 어둠 속 어딘가에 숨어 있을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는 내가 고등학생 때 친구들과 겪었던 아주 이상하고 무서운 사건에 대한 것이다. 어느 여름밤 우리는 서울 교외에 위치한 작은 산으로 캠핑을 가기로 했다. 특별한 계획 없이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였다. 함께 캠핑을 가기로 한 친구들은 오래된 친구들이었고 우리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출발 당일 우리는 버스를 타고 산 근처까지 갔다. 산 입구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지고 있었고 우리는 서둘러 산속으로 걸었다. 산길은 생각했던 것보다 험난했지만 친구들끼리 농담을 주고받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우리는 산속 깊숙한 곳에 도착해 하룻밤을 보낼 캠핑 장소를 정했다. 어둠이 짙어지고 나니 주위는 고요했다. 텐트를 설치하고 모닥불을 피운 후 간단한 저녁을 먹으면서 우리는 예전 추억들을 떠올리며 웃고 떠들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하나둘씩 모닥불 주위에 둘러앉았다. 그때 어디선가 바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런데 바람 소리와 함께 사람의 속삭임 같은 이상한 소리가 섞여 들려왔다. 처음에는 그저 착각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그 소리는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욱 명확하게 들렸고 우리는 조금씩 불안해졌다. 친구 중 한 명인 민수는 아마 멀리서 사람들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겠지 하고 말하며 우리의 긴장감을 풀어주려 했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다. 모두가 이상한 낌새를 느꼈지만 그곳이 우리가 잡고 있던 장소에서 꽤 멀었기 때문에 누군가 장난을 치는 것이라고 생각하려고 했다. 하지만 다른 친구인 지영이가 소리를 더 잘 듣기 위해 귀를 기울인 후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우리에게 말했다. 그 소리, 우리가 하는 얘기를 따라 하고 있어. 갑자기 모두가 조용해지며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의 대화를 흉내내는 듯한 목소리가 분명히 들렸다. 누군가가 우리 대화를 따라 하고 있었던 것이다. 기분 나쁜 오싹함에 우리는 다급히 모닥불을 더 키우고 서로를 바라봤다. 정말 누가 우리를 따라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단순한 착각일 뿐일까? 그때 민수가 자신의 휴대폰을 꺼내어 빛을 비추었다. 그 빛이 비친 방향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아무도 말을 하지 않고 다들 서로의 얼굴만을 쳐다보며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마침내 우리는 이 캠핑장을 떠나기로 결정했다. 장비를 챙기고 다시 산 입구 쪽으로 걸어나가기 시작했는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진입할 때는 느꼈던 길의 느낌과는 많이 달랐다. 길을 잘못 든 것 같았지만 돌아갈 수 없었다. 점점 주변은 더 어둡고 낯설게만 느껴졌다. 한참을 헤맨 끝에 다행히도 산 입구를 찾을 수 있었다. 우리 모두 지치고 무섭고 떨렸지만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안도감에 가벼운 미소를 지을 수 있었다. 이후 그날 밤의 이야기는 친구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남았고 그 이상한 속삭임의 정체에 대한 해답은 여전히 모른 채로 남았다. 당시에는 너무나도 무서웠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우리의 젊은 날 한때 무모함이 만들어낸 기이한 경험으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아마도 같은 장소에서 우리의 이야기를 따라하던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지금도 누군가의 캠핑 이야기 속에 또 다른 속삭임으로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네 번째 이야기. 대학교 2학년 여름 방학 때의 일이었다. 나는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작은 시골 마을 할머니 댁에서 한 달을 보내기로 했다. 이곳은 인터넷이 잘 되지 않고 밤이면 별빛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곳이었다. 할머니는 이런 시골 마을의 고요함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사랑하셨고 나에게도 그것을 느껴보라고 종종 말씀하셨다. 마을에 도착하고 며칠 후 나는 동네 주변을 걷기로 했다. 해가 지평선 너머로 넘어가면서 황금빛 하늘을 뒤덮던 어느 날 저녁이었다. 걷다 보니 오래된 폐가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에 대해 이야기하길 꺼렸지만 호기심이 많은 나는 그저 흥미를 참을 수 없었다. 그 집은 몇십 년 전 화재로 인해 가족 전체가 사라진 곳이라고 했다. 내가 듣기로는 그 가족이 막내딸이 유일한 생존자였지만 그 후 그녀도 이상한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했다. 검은 철문은 녹슬어 있었고 마치 굉장히 오랫동안 열지 않은 것처럼 보였다. 문을 밀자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며 조금 열렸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썩은 나무 냄새와 함께 차가운 공기가 나를 맞았다. 부서진 유리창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 소리가 귀신의 속삭임처럼 느껴졌다. 한참을 집안을 돌아다니다가 나는 현관문 옆에 놓인 낡은 종이 다발을 발견했다. 그것은 다름 아닌 그 집 막내딸의 일기장이었다. 나는 우선 몇 페이지를 넘기며 글을 읽어 내려갔다. 그녀는 부모님에게 항상 무시당하고 언니, 오빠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며 그 집에서 겪은 고달픈 삶을 기록해두었다. 그녀가 매일 밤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고 느꼈다고 적힌 부분에서는 나는 머리끝이 서는 것을 느꼈다. 그 소녀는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는 존재가 자신에게 말을 걸며 무언가에 대해 경고했다고 적어두었다. 그 이야기를 읽고 있을 때쯤 갑자기 낡은 집안에서 발걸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발걸음은 점점 가까워졌고 나는 누군가의 시선을 느끼기 시작했다. 일기장을 덮고 고개를 들었을 때 현관문 쪽에 희미하게 보이는 작은 그림자가 보였다. 나와 눈이 마주치자 그것은 말할 수 없는 비명을 지르며 빠르게 내게 다가왔다. 공포에 질린 나는 일기장을 떨어뜨리고 발걸음을 재촉해 집 밖으로 뛰쳐나왔다. 그 순간 뒤에서 철문이 콱 하고 닫히는 소리가 들려왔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나는 밤새도록 잊을 수가 없었다. 그 후로도 한동안 악몽에 시달렸고 결국 할머니 댁에서의 방학을 일찍 마무리하고 서울로 돌아왔다. 한동안 그 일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지만 아직도 가끔씩 꿈속에서 그 집의 그림자를 마주하곤 한다. 그 폐가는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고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아무도 그곳에 가지 않는다. 나는 그날 이후로 알 수 없는 존재들이 우리 곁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걸 믿게 되었다. 괴담은 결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다.